안녕하세요. 군산 청백부동산 TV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군산시 임피면 월하리에 위치한 군산 호원대학교 인근 3층 원룸 건물의 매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호원대학교와 가까워 학생 임대 수요가 풍부하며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 같이 매매 건물 주변 환경을 둘러보실까요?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많은 원룸 건물과 편의시설과의 접근성도 우수하여 임차인들의 만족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 멀리 호원대학교가 보이네요. 이제부터는 직접 하늘에서 건물 주변을 두루 살펴보실까요? 본 건물은 3층으로서 외벽은 석벽과 빨간 벽돌로 건축되었으며 건축 당시에 7억여 원을 들여 건축한 건물로서 인근에서는 제일 튼튼하게 지은 건물이라고 주인분께서 말씀하시네요. 건물에 대한 설명을 드리자면 3층으로서 대지 261평, 연면적 194평, 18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건물의 매매 금액은 2억 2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같이 건물을 향해 들어가시면서 건물 주변과 건물을 살펴보시게요. 3층 규모의 본 건물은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다양한 구조의 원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외벽은 석벽과 입구도 돌로 건축하였으며 아주 튼튼한 것이 장점이죠. 이제 건물 내부로 우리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주인분께서 연로하셔서 건물 관리와 임대 사업이 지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바 초급매가로 매매하게 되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약간의 수리가 필요하겠어요.
매수인분께서 건물을 매입하신 후 건물의 리모델링이나 내부 구조 변경을 통해 건물의 가치를 높이는 방법도 있을 것 같네요. 또한 원룸으로 운영하거나 에어비앤비를 통해 홈스테이를 운영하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아요. 고객님들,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